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이제 많이 불죠. 그 무더운 여름도 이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미스 사오리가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 더운 여름에 그대로 노지에서 햇볕 먹고 그렇게 이제 키웠는데 <laughs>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고, 이 한 나무에서 이렇게 이제 가지가 이렇게 4개 있는데 하나는 떼서 이제 시집 보내고, 여기 이것도 이제 여기도 많이 올라옵니다. 미스 사오리 예쁘죠? 정원수에서 서비스로 주셨는데 굉장히 예쁘네요. 이거는 잘 없더라고요. 이거 미스 사오리는. 예, 이렇게 꽃을 예쁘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꽃을 봄에 피고 여름엔 좀 쉬었다가 이렇게 이제 또 가을 되니까 이렇게 이제 꽃을 활짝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꽃대가 보이진 않아요. 예, 여기는 보이진 않고 여기도 그러고 이렇게 이제 여름에는 봄에는 여기가 진했어요. 여기가 진한 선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진한 선이 있었는데 여름에는 약간 이렇게 이제 연하면서 색상이 워낙 더우니까 색상이 이렇게 봄의 색하고 다르게 꽃이 피네요. 플룸바고는 이제 분갈이를 했더니 요렇게 꽃을 많이 피우고, 여기도 피어서 이제 지고 요 많이 가득 피었는데 계속 이렇게 이제 피고 있고 여기도 피고 있고, 분갈이 하고 나니까 폭풍 성장을 합니다. 역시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그죠? 요 폭풍 성장을 하고 있네요. 아, 참. <laughs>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거는 그냥 이 스티로폴 통에 금관화인데 이거는 이제 노지가 안 되는 금관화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꽃사랑 다육사랑이 주셔갖고 아예 박스 채로 주셔갖고 여기 있는 거를 뿌리 빼서 3개를 심었는데 그 땡볕 때 한 일주일 됐습니다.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이 뿌리를 빼서 흙도 하나 없는 거를 이 엄청 가득 있기 때문에 흙이 붙어 있을 게 없잖아요. 그냥 빼서 3개를 심었는데 3개 다 잘 살고 있네요. 노지다 그냥 심었는데 이렇게 많아요. 야, 참 <laughs> 이거 조금 찬바람이 나면은 필요하신 분들에게 이제 드리면 되는데, 워낙에 날씨가 더워서 가다가 차에서 뭐 쌈 켜서 그냥 안 되니까 제가 8월 말쯤이나 9월 초 되면은 이제 찬바람이 완전히 불어서 괜찮겠죠. 그때 이걸 나눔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여기 제가 얼마 전에 여기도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너무 잘 삽니다. 요거는 가지를 이렇게 끊어왔어. 이것도 지금 한 20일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삽목을 했는데, 이거 무늬수국인데요. 무늬수국이 이렇게 잘 살고 있네요. 이렇게 무늬수국, 그냥 일반 수국도 이렇게 잘 살고 있고, 한 20일 됐습니다. 20일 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살고 있고, 이거는 이제 블루세이지도 삽목한 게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이제 이건 부들레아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심은 지가 한 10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러고 있고, 여기 하나는 여러분, 여기 하나는 이게 뭐냐면 이 초연초거든요. 초연초가 여기다 심으려고 한 게 아니고, 제가 움직이다가 떨어졌는데 아까워서 여기다가 넣어놔 봤더만, 심어 봤더만 여기 살아가네요. 초연초도 이렇게 삽목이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초연초도 이렇게, 이것도 한 10일 됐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심어준, 혹시나 해서 심었더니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네요. 여기 이제 <laughs> 전부, 여기 우리 삽목하는 곳인데 애기들 이렇게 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게 이것도 이렇게 새로 잎이 이렇게 나잖아요. 이렇게 무늬수국이 두 가지를 얻었는데, 하나는 제 구독자 드리고 두 개를 떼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심었더니 이렇게 살아가고 있네요. 그죠? 이렇게 초연초도 됩니다. 이게 나비 수국 이거 보세요. 이것도 <laughs> 아이고, 이거 이제 이렇게 심었더니 여기다가 풀뿌리에다가 이렇게 이제 임시 방편으로 심었더니 이것도 이렇게 막 꽃을 이렇게 가득 피우면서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여름에도 때로는 분갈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무리 더워도 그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꽃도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할 때는 여름에도 삼복더위에도 분갈이가 필요할 때는 꼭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잘 크고, 여기는 벌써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꽃이 너무 너무 급속도로 완전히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 여기는 이렇게 지고 있고, 이것도 제가 작은 분이라서 큰 데다가 리갈 제라늄을 옮겼는데 이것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꽃도 피었습니다. 이 작은 데 포트에 있었는 거를 조금 큰 풀분에다가 이렇게 옮겼더니 꽃을 피우면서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이것도 이렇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숫자인데, 분홍 숫자인데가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풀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다가. 그랬더니 이야, 이렇게 꽃을 엄청나게 올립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올리고 있죠. 이렇게. 이건 노지 월동되고 키가 이렇게 크고 올라가는데 키 큰 거 싫으면 이 중간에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서 또 꽃이 이렇게 피거든요. 여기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 보세요. 야, 이 흔한 꽃 이거 보세요. 흔하디 흔한 꽃인데, 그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이 흔하디 흔한 꽃이 생각이 안 납니다. 자막에 넣겠습니다. 향기 나고. 이거는 그냥 두 개 심었는데 두 개 여기 너무 잘 살고 있고, 저 뜰에다가 심은 거는 이제 이 분홍은 죽고 이건 이제 이것만 흰 것만 너무 잘 살고 있어요. 이게 참 예쁘죠? 향기 좋고. 그죠? 여름에도 이렇게 삽목이 잘 됩니다. 이렇게 잘 됩니다. 베고니아. 여기 보세요. 루비포토 꽃 좀 보세요. 이거는 약간 어두운 색이, 벽돌색이 약간 돌면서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예쁩니다. 약간 벽돌색이 돌면서, 아, 요래 예쁩니다. 요래 예쁘죠? 이 밭두렁 논두렁에 있는 이 야생 이 풍로초입니다. 이게 너무 예뻐요, 꽃이. 제가 이걸 작년에 이거를 한 포트를 뽑아다가 이제 여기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다가 이거는 이제 흰 초롱꽃인데 이게 지금 이게 이것들한테 꼼짝을 못해요. 얼마나 이것들이 야생에서 큰 아이들이 이렇게 강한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면서 전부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전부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예, 꽃대를 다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다 꽃대를 올리고 있는데, 굉장히 번식이 잘 돼요. 그래서 이제 뜰에 떨어진 게 이 꽃인 줄 알고, 지손이가 이건 비슷하게 생겼고, 여기 보세요. 이 작은 잎이 이 지손이 같잖아요. 그죠? 이게 씨가 떨어져서 온 뜰에 이게 많이 나길래 이걸 막 빼냈거든요. 제가 너무너무 많이 번식하길래 씨가 떨어져서 똑같이 생겼잖아요. 지손이 잎하고. 그래서 이제 나는 쪽쪽 다 빼버렸죠. 나는 쪽쪽 다 빼버렸더니 거기 지손이도 있고 이것도 있고. <laughs> 그래 이렇게 늦여름에 꽃이 피고 이게 가을 꽃이거든요. 이렇게 지손이가 비슷하게 잎은 생겼는데 북로초, 야생 북로초입니다. 야생 북로초. 여러분 여기 보세요. 금가나가 이렇게 또 꽃을 피웠습니다. 여기 먼저 핀 거는 이 앞전에 핀 거는 여기 또 잘라주고, 이제 잘라 여기도 지금 짓고 이것도 짓고 잘라주면 다시 필지 모르겠네요. 여기다 이렇게 잘라줬더니 이렇게 또 피잖아요. 이렇게 정말로 기특하죠. 금가나. 여러분 오늘은 삽목해서 심은 아이들, 분갈이한 아이들 현재 상태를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